노른자 혁명. 손쉽게 노른자 분리하는 혁명템. 노른자 분리를 통해 베이킹의 세계로 빠져들어 보세요. 홈베이킹 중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하는 일이 번거로우셨다면 스텐 노른자 분리기는 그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줄 스마트한 도구입니다. 일상의 베이킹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필수 아이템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작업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과 위생적인 디자인 덕분에 많은 사용자들이 선호하고 있으며 특히 베이킹 애호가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스텐 노른자 분리기를 만나보시고 더욱 즐거운 베이킹 경험을 누려보세요. 새로운 차원의 맛과 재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란 요리 시 노른자 분리의 번거로움에서 벗어나세요. 아이메이트 계란 노른자 분리기 스테인레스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304 스테인레스 소재로 제작되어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주방의 품격을 높이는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이제 노른자 분리는 빠르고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혁신적인 도구 덕분에 번거로운 작업이 즐거운 경험으로 바뀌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아기 흰자 알러지를 걱정하는 부모님들에게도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계란 흰자는 부드럽게 내려오고 노른자는 그대로 남아 정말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주방에서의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계란 요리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계란을 깨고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할 때마다 손에 묻는 끈적임, 번거롭게 느껴지셨죠? 노른자 분리기 병아리 계란 흰 노른자 도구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 사랑스러운 병아리가 단 3초면 완벽하게 작업을 끝내줍니다. 손에 묻히지 않고도 쉽고 재미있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의 요리가 새로운 재미로 다가옵니다. 사용해본 고객들은 깜찍한 디자인 덕분에 주방에서 즐겁게 요리할 수 있었다고 극찬합니다. 또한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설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제 이 귀여운 병아리와 함께 색다른 주방 경험을 즐겨보세요. 새로운 주방 혁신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